너무 어렵다고 하니까 쉬운 걸로 해볼까? 어떻게? 쉽게? 그럼 쉽게. 쉽게 가장 기본적인 게 엑셀은 논리식을 모르면 엑셀을 엑셀답게 못 쓰거든. 논리식에 대한 기본을 좀 얘기를 좀 하도록 하자고. 어떻게 활용하는 거야 대체? 논리값이라는 건 도대체 뭐에 써먹는 거야? 기초적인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자고. 엑셀 처음 접하면은 뭐 함수라는 게 있는데 뭐 함수가 뭐예요? 그러면 SUM 함수가 가장 처음 만나는 함수라고 할 수 있지? SUM. 이거 sum이야. 이거만 해도 그 엑셀은 계산을 해주는구나. 엑셀은 계산하는 도구로구나. 그렇지. 계산하는 도구야. SUM을 했는데 요거를 세상은 전부 모든 게 컨디션이잖아. 조건이잖아. 조건. 야, 근데 합계를 냈는데 말이야. 지역별로 합계를 내려면 어떻게 동부 지역만 합계를 내고 싶은데 이게 당장 이야기가 되는 것이란 말이야. 합계 냈는데 전체 합계 말고 동부 지역에 대해서 합계를 좀 내봐. 그러면 동부 이렇게 이렇게 눈으로 카운트를 해놔. 이렇게 동부 여기 여기 또 어딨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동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나? 어떻게? 그러니까 이렇게 SUM 해서 여기서 컨트롤 이렇게 동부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또 컨트롤 키 누르고 계속 가면은 콤마가 자동으로 찍히지. 요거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컨트롤 키 누르고 계속 이동하면서 찍으니까 콤마가 자동으로 찍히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네. 뭐 금방 되겠는데? 동부. 동부 끝났어. 이 동부 합계, 동부 합계. 참. 계산 잘했네. 야, 열심히 하는구나. 이렇게 해? 이렇게? 이것도 좀 깝깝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선택할 때마다 콤마가 찍힌다는 것만 아는 것도 대단한 실력이라고 생각하겠지. 그지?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이렇게. 그지? 그럼 또 남부를 내봐. 남부 계산 좀 해주면 돼? 남부? 그럼 남부를 또 이렇게 또 해야 돼? 남부. 이렇게 또 찍어. 그건 엑셀 이렇게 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뭐 방법이 없나?
그래서 그 방법이라는 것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논리식, 논리값이 나오는 거야. 동부를 이렇게 했어. 동부를 이렇게 라벨을 하나 만들어 놨어. 이 동부에 대한 이 합계를 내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동부면 여기다 무슨 깃발을 하나 세웠으면 좋지 않겠어? 표시를 하는 거지, 표시. 동부, 이거 동부다. 그러면 이거를 요것이, 요것이, 요것이 이렇게 해서 요거냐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true지. 아, 이게 동부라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 여러 개의 셀을 한꺼번에 계산할 수가 있단 말이야. 요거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걸 전체를 선택을 해, 이렇게. 그러고 이거하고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럼 전체가 다 이거하고 비교가 되는 거야. 그게 바로 논리식이야. 비교하는 거. 이게 이거냐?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엔터. 아, 여기 true가 동부네. 여기 이게 여기가. 요거. 한꺼번에 표시가 확 돼버렸네. 동부. 동부. 이렇게. 아, 됐네, 됐어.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표시가 됐잖아. 얘는 동부야. 얘는 동부야. 응? 여기 표시가 됐죠. 표시를 뭐로 했느냐? 바로, 바로 논리값으로 표시가 된 거지. 얘는 동부야. 얘도 동부야. 응? 얘도 동부야. 동부. 그러면 요거를, 그럼 어떻게? 요거를 요거하고 true하고 숫자하고 곱하면 어떻게 될까? false하고 숫자하고 곱하면 어떻게 될까? True는 1이고 false는 0이야. 논리값을 숫자로 바꾸면 true는 1이 되고 false는 0이 돼. 아, 그럼 간단하네. 요렇게 해서 요거 전체, 요렇게 전체 곱하기 요거 배열로 하는 거야. 요걸 배열이라고 하는 거야. 아, 기초인데 배열 얘기하면 좀 어렵지 않냐고 하겠지만 어려운 거 없어. 그냥 배열이야. 이렇게 한꺼번에, 응? 처리를 하겠다. 이렇게 여러 개를 한꺼번에 처리하겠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곱하기, 만약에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그렇게 하고서 이렇게 당겨도 되긴 되지. 이렇게 당겨도 돼. 당겨도 돼. 그런데 이거는 바람직하지가 않고, 어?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이걸 한꺼번에 선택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한꺼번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두 개의 범위가 셀의 개수가 똑같아야 돼. 오케이? 그러면 계산이 딱 떨어지는 거지. 아, 그럼 이걸 합계를 내면 되는구나. 이거를.
SUM, SUM, 이렇게. 그치? 900. 이걸 남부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요거를 남부로 바꾸면은 이 true false가 바뀌어. 이렇게 바뀌었지? 그리고 계산은 2091이 됐고, 그 다음에 서부 2057이 됐고, 여기서 바뀌는구나. 이렇게 여기 요거 참조하고 있으니까 요 값이 그대로 적용이 되니까, 아, true false가 이것에 의해 가지고 다시 계산이 되고, 이것도 곱하기를 한 거 이 부분도 다시 계산이 되고. 오, 죽이는데? 이 정도만 해도 야, 대단하다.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널어놨잖아. 이거를 요 안에서 처리할 수가 있지. 이렇게 여기에서 요 부분을 카피 해가지고 여기에다 곱해, 여기다가 붙여줘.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요거 논리식은 요거는 괄호를 쳐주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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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곱하기 뭘 해주느냐? 요 판매 수량 이걸 해주는 거지. 아, 그럼 요게 지금 여기 이거 논리식, 논리값 떨어진 거하고 요 계산한 거하고 한 것이 이 안에서 다 처리가 된 거지. 그럼 엔터. 2057. 그럼 요거 다 치워. 이거 필요 없어 이제. 오케이? 여기 있던 수식이 일로 들어갔으니까. 그지? 그럼 이거를 남부, 북부, 그지? 그럼 이거를 그냥 여기 데이터에서 유효성검사 목록에서 data validation에서 요거를 리스트 목록으로 해가지고 동부, 서부, 남부, 북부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돼? 그러면 오케이. 오, 자동화가 됐네. 기초인데 프로그래밍을 한 거야. 기초인데, 응? 가장 기본이 되는 걸 이야기하면서 프로그래밍을 한 거야. 요 수식은 요거 하나고, 요거 하나. 그지? 이게 기본이야, 이게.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는 게 엑셀인 거야.
함수 많이 안다고 이게 잘하는 게 아니고 요 논리식, 논리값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그걸 생각을 하는 것이 엑셀이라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조건이 또 들어올 수가 있단 말이야. 어떤 땐 전체, 목록에다가 전체를 해놓고 전체는 전체 합계를 좀 볼 수 있게 하면 안 되나? 데이터에서 유효성검사목록 다시 들어가서 여기다가 전체를 넣자고. 전체. 여기다 전체. 여기 넣었어? 넣고 여기 전체를 선택을 하면은 0이지. 왜냐하면 지금 여기 있는 식으로는 이 전체를 커버하지 못하잖아. 아, 그럼 이것도 조건을 따져야 되는 거네. 조건을 따져야 돼. 이 조건을 따지는 거야. 이게 이제 이 엑셀은 조건을 따진다. 컨디션을 따지고 컨디션에 따른 결과를 만들어낸다. 그것이 엑셀러가 하는 일이야. 응? 엑셀 마스터가. 엑셀 마스터는 컨디션에 따라 값을 다르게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 이거지. 그게 엑셀이야, 그게. 그러면 여기서 꼭 뭐 또 하면 되지 뭐. If 어디다 할까? If 함수를 아나? If 함수 모르잖아. 아, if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true면은 여기가 true야. 첫 번째 매개 변수. 아, 함수에는 매개 변수라는 게 있다. 함수를 잘 사용하는 방법은 함수가 요구하는 매개 변수를 어떻게 전달하느냐 이거야. Logical test라고 했잖아. Logical test는 뭐냐면은 논리식의 결과야. True. True야. 이게 true. 그리고 true고 true고 여기서 오케이. 그 다음에 false면은 no good. ng 이렇게 했다고 치자고 이렇게. 그러면 오케이야. 근데 요거를 여기가 여기 요거를 false로 주게 되면은 false. 그러면 이 no good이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해야지. 여기에서 if 요거를 여기서 논리식을 작성하는 거지. 여기에서 논리값을 요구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논리식을 사용한다는 것은 논리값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란 말이야. false냐 true냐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논리식이야. 응? 그러니까 true냐 false냐. 그래서 여기서 논리식을 하나 만든다고 치면 이것이 전체냐 전체냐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전체가 true가 되면 OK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no good이 되는 거지. 그래? 오케이. 전체. 전체야, 전체. 그 다음에 여기 서부다. No good이지. 아, 이렇게 어떤 값을 여기 비교, 여기서 논리 판별을 하는 거지. 어떤 값이 어떤 값이냐 하고 물어본 거잖아. 전체냐? 그래서 이거 전체다. 그러면 true가 되는 거고, true가 되면 여기서 true 값을 주는 거고, true에 해당되는 값을 여기서 주는 거고, 만약에 이것이 false가 되면 false가 되는 것은 세 번째 매개 변수가 value if false라고 돼 있잖아. false일 때 이 값을 주겠다는 얘기지. 아, 그럼 이거 if 함수를 쓰면 되는 거지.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서 if 함수를 써서 여기에서 쓸까? If 이것이 전체다. 전체. 전체면은 판매 수량 이거를 주고 이걸 주고 그렇지 않으면 요걸 주는 거지. 요거 지금 했던 거 그대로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SUM 괄호 닫고 그러면 서부, 동부, 그 다음에 전체. 그지? 아, 이렇게 아, 프로그래밍이 금방 된 거야. 논리식을 알면은 프로그래밍이 된다 얘기지. 논리식을 알고 논리값을 활용할 줄 알면은 엑셀은 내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if 함수도 한번 사용을 해본 거야. 응? If 함수를 여기다 넣어도 되고 바깥에 넣어도 되고 그건 수식을 작성하는 요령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요것도 조금 더 하면 더 간단하게도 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한다는 게 복잡해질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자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여기서 하던 이 생활 엑셀에서 자꾸 고급스러운 걸 자꾸 하다 보니까 자꾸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걸 잘 이해 못하면서 건성으로 그냥 보고 있었다면은 다시 기초를 잡도록 하자고. 다시 기초를. 그래서 자꾸 이 생활 엑셀은 기본을 지향하려고 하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자꾸 고급스러운 쪽으로 자꾸 가서 그래서 기본을 가지고 자꾸 얘기해서 확장해 나가도록 하자고. 기본 다시 조금 가다가 다시 기본 또 가다가 또 다시 기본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에 충실하도록 하는 것이 생활 엑셀의 당초 취지였거든. 그렇게 하도록 하자고.